자, 안녕하십니까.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삼화페인트라고 하는 종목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말씀드리기 전에 이건 추천도 아니고요. 제 개인적인 100%의 사견이라는 점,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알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화페인트 오늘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오늘 장중에 갑자기 상한가에 마감을 했죠. 그 이유는 코로나19의 지금 상황 속에서 이 삼화페인트가 국내 최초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응할 수 있는 항바이러스 페인트를 개발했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공기 중에 바이러스가, 즉 그 페인트를 칠한 곳과 이제 페인트에 붙게 되면 이제 99.9%가 24시간 내에 사멸된다는 연구가 지금 확인이 됐다라고 지금 뉴스가 나왔고요. <clears throat> 그 항바이러스 도료에 이제 바이러스가 묻으면 30분 가량이 지난 뒤부터 줄어들기 시작해서 24시간 내에 99.9%가 사멸된다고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가 아직도 200명대를 유지하고 있고 1.5단계로 격상이 됐죠. 그래서 아무래도 코로나19에 대해서 수혜를 어떻게 보면 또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여기 뉴스에 나온 것도요, 이제 특히나 이제 교육시설 그리고 병원 이런 데는 필요성이 아무래도 더 커지겠죠. 아무래도 매출 확대가 기대가 되고 공공기관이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아무래도 단가가 비싸더라도 그런 쪽에서는 공공의 이익을 먼저 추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성격의 기관들이기 때문에 그런 기관들에서는 아무래도 선호하는 경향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항바이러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굉장히 필요하죠. 네, 앞으로도 필요할 거고요. 물론 코로나19뿐만 아니라 다른 바이러스에서도 효과가 나면 더 좋겠죠. 아무튼 그런 이유로 오늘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5만 주의 잔량이 있고 520만 주의 거래량이 있었습니다. 이 종목은 다들 아실 거예요. 삼화페인트 하면 오래된 업력을 가지고 있고요. 상장된 지도 꽤 오래된 회사고, 동사는 46년, 1946년도에 글로벌 도료업체 설립이 됐고, 와, 굉장히 오래됐네요. 다들 아시는 종목이니까 그런 거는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요.
유동 주식수가 51.01%예요. 1300만 주고요. 네, 1348만 주 정도가 유동 주식수인데 오늘 520만 주가 나왔죠. 520만 주가 나왔고, 그래, 그렇게 보면 뭐 그렇게 많은 주식 수가 나온 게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시간의 단일가에서 한번 볼게요. 28만 1000주가 잔량으로 남아져 있고 2700주가 지금 거래가 됐고요. 차트 볼게요. 차트는 월봉입니다. 월봉으로 보시면요. 좀 크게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선을 이렇게 그어놨죠. 이렇게 보시면요. 지금 대부분의 큰 상승이 나왔을 때가 이 정도 부근, 이 정도 부근이고, 네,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여기 보시면 요날, 요때부터 2009년도부터 약간의 움직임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1년, 2년을 이제 쉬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는 하락이 나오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때 시작점 있죠. 요때나 요때나 지금 그 시작점을 한번 찍었죠. 이렇게 찍었고, 그 시작점의 부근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이렇게 나와주면서 오늘 이렇게 장대 양봉이 지금 월봉상에 나왔습니다. 월봉상에 나왔고, 주봉 볼게요. 주봉도 보시면은 흐름이 괜찮죠. 주봉상에 흐름이 괜찮고 올해 들어서 최고가의 지금 모습이 나와지고 있고요. 물론 2019년도에 지금 고가가 7,240원에 여기 지금 120일선에 지금 저항을 맞았어요. 맞고 요때도 2018년도에 한 120일선 정도의 저항을 때려 맞았어요. 근데 지금 120일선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와줬죠. 네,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180일선도 돌파가 됐고요. 지금 200주선이 여기 있는데 지금 딱 200주선까지만 올라왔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일봉으로 보면 뭐 괜찮죠. 굉장히. 일봉으로 보면 뭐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렇게 흠잡을 데가 없지만 지금 코로나19 상황에서 이 정도 뉴스와 이 정도의 개발 능력이 있다는 것은 충분히 어필을 할 수 있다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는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기대감은 충분히 있을 수 있고요.
그렇지만 저는 이 종목은 한 7,000원보다는 한 8,000원 정도까지 이렇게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 2019년도에 고가는 돌파할 가능성이 좀 높고요. 이때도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와줬죠. 713만 주가 나와줬는데 지금의 상황과 지금의 개발을 했던 걸로 봐서는 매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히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리고 코로나19 상황에서 수혜주들이 지금 제약바이오 키트주들의 하락세, 전체적으로 크게 봐서는 하락세죠. 급등락은 있을 수 있으나, 하지만 고점을 찍었다는 거는 아마 이견은 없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코로나19 상황에서 후발주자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있다. 하지만 그 추세의 방향성이 굉장히 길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적으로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실적이 4분기에나 아니면 내년 1분기에 정도는 어느 정도 여기 이 뉴스에 만한 실적이 좀 나와줘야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8,000원 정도의 목표가가 현실적으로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N자형의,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N자형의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N자형으로 조정받고 올라가고 조정받고 올라가고 이런 흐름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8,000원대까지는요. 8,000원 이상은 좀 더 그때 거래량과 이런 걸 보셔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한 8,000원 정도까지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최대 매물대 정도에 지금 들어와 있고, 이거를 어떻게 돌파를 하는지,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8,000원대까지, 8,000원 선까지는 금방 도착을 할 것이라고 보여지지만, 이 최대 매물대를 N자형으로 조정을 받고 소화를 시키면서 올라간다. 저는 여기에 가능성이 좀 더 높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렇다면 시간은 좀 더 투자를 하셔야 될 분들이 들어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는 되게 불안하다, 잔량이 좀 적다, 그리고 충분히 먹을 만큼 먹었다, 올해 들어서 최고의 주가가 올라왔으니까요. 그래서 나는 빨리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내일장에 시가에서 5% 정도 올라가면 그때부터 수익 실현을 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크게 이 종목으로 더 이상의 수익을 크게 보지 않겠다, 아니면 지금 수익만으로도 만족한다, 아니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시가 기준으로 대응을 해 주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나는 좀 중장기적으로 한 8,000원대까지 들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손절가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저는 이 종목 손절가는 조금 한 5,700원 정도, 5,700원 정도까지 눌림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5,700원 정도까지의 손절가를 제시해 드리겠고요. 그렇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삼화페인트 살펴드렸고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